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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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아이 시끄러! 정답이 없어.
맞잖아.
아이, 거기 아닌데.
걸로 가면 어떡해?
아이, 거기 아닌.
따끈따끈 오레진 팔아요.
자야.
자, 오늘도 여기 없는 점프 시간 가질게요. 하나, 둘, 셋. 아이 씨발. <laughs> 야, 치트키 쓰지 마.
개맛있다.
아닌가?
이거나 먹어라.
아, 쓰고 안 와.
믿는데?
에이.
야, 미드인데?
어이.
야, 미드 있다. 미드 바로 앞에 있다.
와, 미친놈.
뭐야? 어? 왼쪽, 바로 왼쪽.
그건 모르겠.
예.
아,
어, 뭐야, 안 맞아?
어우, 그냥. 어휴.
어, 뭐야, 뒤, 야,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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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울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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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베.
<laughs>
이거지.
누르. 스카이 55. 피닉스 26.
궁 써, 궁 써, 궁 써.
176.
궁 써, 궁 써, 궁 써. 어? <laughs> 어?
<laughs>
오, 이게 뭐노?
오!
너넨 뒤졌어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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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넨 뒤졌어! 어딨어?
어우, 나 죽겠다.
에? 예?
근데 저 네온 개재밌어 보인다.
어, 이거 미안하다.
어.
죄송해, 보이팅킬, 보이팅킬, 보이팅킬.
그래, 죽어. 야, 신고 나와, 신고 나와.
뭐나, 뭐나.
신고 나와. 아, 뜨거.
오, 뭐야, 얘. 오, 나 어떻게 잡았냐?
이겼어. 92, 92, 92, 92, 92.
없애지?
뭐야? 체험을.
개새끼야, 내 궁!
뭐냐?
내 궁!
유튜각이다, 유튜각.
뚜껑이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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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뭐 있어?
아.
됐네. 그런가 보다.
서설을 왜 안 해, 형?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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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총 뺐다 생각하자, 씨발. 서라고 해서 게임할 거야. 아씨.
좋은데.
개웃기네. 실명한 아군 4. <laughs>
신고하자.
야.
친구 가게? <laughs>
야, 다 잡아줌. 가만히 지켜봐봐.
어?
아, 다 잡았다.
아! 다 진짜 다 잡았네.
다 잡았다.
수비팀 승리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열릴 것 같은데. 안 나와.
얘 무서워서 오지도 못하는데.
깜짝이야, 깜짝이야.
이거 뭐야. 아, 하나 사이트. 둘 사이트, 둘 사이트.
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 왼쪽 이거.
나이스.
아, 이게 안 맞냐?
수많았네.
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지랄하네. 아.
한 명 남았습니다.
하하. 공 쓸래? 연막 있음.
아! 에?
너 피만 있어. 천천히. 순간이동해도 돼. 아니다, 아니다. 지금 안 돼. 피만 맞았어. 이거 fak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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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ke. 제 딸피라서 할 수가 없어.
아! 오.
오, 오.
어, 데미지 맞았냐?
뭐, 나 방금 피한 거임?
잡았! 미친 새끼야! 아니, 이런 개또라이가 있나.
아.
좀 배신당했어.
어, 뭐야, 아래. 백사, 백사, 백사.
아.
스카이 백사에 걔 하나 줘. 백사, 백사.
됐다.
오, 방금 봤다.
어, 뭐야, 이거?
오오오.
제 삥 못 쓰게.
어, 뒤 잘 돌았다.
노린 건가?
아, 일부러 던지긴 했어, 근데.
<laughs>
아, 일부러 던졌어.
노린 거야, 뭐야? 3.
여기. 뭐야? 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 조심해봐.
마저로 그냥 콩콩 둘러줘야겠다.
없네.
난 알고 있어. 모든 걸.
<laughs> 개불쌍해.
야, 혼자 오늘 잘 맞는데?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I'm 텔포.
여기 위에 망대 있어.
나는 텔포다.
아, 저기 셋. 하나 더. 커버도 있어.
커버 피하는 게
레이나 망대 있어.
아니! 저기 안 죽어? 안 해.
있다. 있어, 있어.
쓰레기 그냥.
이거 아니야?
이 자식은 이런.
레이스를
사이드 어디로
오른쪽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 뭐야? 어, 뭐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냥 코너 사이트, 코너 사이트.
건우야 봐야 돼. 건우 봐야 돼, 봐야 돼.
해제, 해제, 해. 바로 해제.
거기.
시간 끌어, 시간 끌어봐.
들어오고 들어오고 들어오고.
잘했어, 나이스.
오, 왜 이걸 전멸?
건우 환생했네, 환생했어.
와,
허허, 못 주마.
저거 이상 거야.
존나
아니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건우야 와봐.
와, 씨발.
안 돼. 오늘 넌 전부 찍고
유해진? 유해진.
아.
유해진.
존나 좋아하네.
아, 존나.
뭐야? 어, 씨발. 공평화가 따로 없네.
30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트 여기. 맞다.
나이스.
뭐야?
나와, 10세야!
<laughs> 이거 왜 내 뒤에 있냐?
한 명 남았습니다.
아까 무식 까고 갔는데. 뭐야?
한 명 남았습니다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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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어?
야, 그거 써! 그거 써! 야, 뭐해! 야, 뭐해! 야, 뭐해!
번호 실망이다.
아.
좋아, 다들 수고했어.
와, 스파이 모았다.
이번에도 똑같이 이기자.
현기증 난다.
좋된다, 이 미친놈아.
<laughs> 안 되겠다. 보여줘야겠다.
뭘 보여준다는 거야? 아까 그거? 번호. 어?
야, 그거 써! 그거 써! 야, 뭐해! 야, 뭐해! 야, 뭐해!
아니!
<laughs> 평생 놀림감.
아, 아까 칼빵 당한 거?
야, 세트 여기, 세트 여기. 세트 여기. 세트 골목, 세트 골목. 스타가 어딘데?
오우, 씨.